어, 에이치엘비의 이제 새로운 이슈가 나온 게 있어서 어, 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반복이죠. 네, 호재성 기사가 최근에 짧은 시간 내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호재가 나오면은 주가가 한 이, 삼 퍼센트, 뭐 많으면 사 퍼센트 반등을 순식간에 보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 반등폭을 전체적으로 다 반납하죠. 이게 지금 세 번에서 네 번에 걸쳐서 나오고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호재가 나오게 됐을 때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 누르거나 아니면 호재가 발표되는 시기와 뭔가 매도 세력이 결부돼 있거나 이런 의심을 사실은 가능하게 합니다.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확실하게 그 부분은 파악할 수 없으니까 일단 나온 내용부터 어, 확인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나온 이슈는 분명히 호재는 맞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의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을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에 시판허가를 신청했다는 겁니다. 제가 전에 이제 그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어차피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으로 시작해서 리보세라닙으로 끝나요. 그래서 어차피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인데 이게 보면은 지금 그 리보세라닙이 위암 치료제로 위암 치료제로 그 중국에서 시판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실체는 있는 거죠. 네, 리보세라닙이. 그리고 그에 따라서 매출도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리보세라닙 권리를 에이치엘비가 완전하게 가져오게 되면서 어, 관련한 로열티가 바로 이제 반영이 되고 있다. 그 부분을 이제 진양건 회장이 어, 공개적으로 또 밝힌 내용이고요. 근데 이 리보세라닙이라는 게 위암 치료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응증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암 치료제로 지금은 쓰이고 있지만 향후 추가적인 다른 암을 치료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적응증이 다른 암까지 확대가 되면 어때요? 리보세라닙의 가치는 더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 관련된 내용인데 어, 그래서 중국의 항서제약이 지금 리보세라닙을 간암 이 차 치료제로 리보세라닙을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시판 허가를 신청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간암 치료제로 이제 적응증이 확대가 되는 거예요. 위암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어, 그래서 이제 허가가 이제 신청됐으니까 좀 기다려봐야겠죠. 항서제약은 예전에 리보세라닙 단독요법으로 그 간암 이 차 치료제 중국 내 삼 상을 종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암 삼 차 치료제로 중국에서 시판 중인 리보세라닙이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시판 허가가 나면 리보세라닙의 중국 내 매출 증가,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적응증 확대 기대감 두 가지가 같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실적도 나오고 기대감도 주고.
그래서 항서제약이 이제 공지를 했어요. 리보세라닙을 기반으로 해서 유방암, 뭐 비소세포폐암, 난소암 여러가지 임상 삼 상을 승인을 받았고 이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리보세라닙의 매출을 보면 중국에서 지금 위암 삼 차 치료제로 그 이미 쓰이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매출이 십칠억 위안, 우리나라 돈 기준으로 한 삼천억 정도가 되고요. 올해 매출은 삼십억 위안, 삼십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오백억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간암 이 차 치료제까지 시판 허가가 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리보세라닙의 중국 내 매출이 당연히 굉장히 크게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암 삼 차 치료제로 글로벌 삼 상 종료 후에 엔디에이를 준비하고 있고요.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어, 리보세라닙 글로벌 삼 상을 진행 중인 에이치엘비가 또 다시 한번 주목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이고, 어차피 리보세라닙 관련된 이슈에 에이치엘비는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리보세라닙에 대한 권리를 완전히 품에 안았기 때문에. 그렇죠? 전에도 올려드렸지만 리보세라닙 개발사인 어드벤첸으로부터 중국을 포함한 전세계 로열티 권리를 인수했습니다. 중국에서 로열티 권리를 인수했다는 게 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항서제약의 적응증 확대로 인한 매출 증가는 에이치엘비의 로열티 수익으로 그대로 네, 꽂힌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시판허가가 만약에 안 났, 안 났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신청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그 시판허가 날지 안 날지는 모르지만 적응증 확대에 대한 그런 시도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분명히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진짜 말 그대로 좀 지랄 맞습니다. 오늘 보면은 이제 기사가 또 송출이 된 게 두 시 반 정도, 두 시 반 정도에 어, 양봉을 좀 띄워요. 근데 그 다음에 진짜 몇 분 정도만 상승폭이 유지됐고 계속 하락하더니 종가에서는 아예 갭으로 떨고 버렸어요. 이거는 누가 봐도 의도적인 떨굼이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쵸? 물론 시장도 안 좋았죠. 시장도 안 좋았지만 어, 누가 봐도 이런 호재를 완전히 무시했어요. 그래서 지금 호재가 나오기 전에 저가보다도 더 떨어져서 마감했잖아요. 이 호재가 사실 안 나오니만 못하겠단 말이에요, 사실상. 근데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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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최근 한 이, 삼 일 내로 네 번이나 이런 현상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어떻게 보면 또 학습 효과예요. 아, 리보, 에이치엘비는 호재가 나오면 단기적으로 한 몇 프로 주긴 하는데 그 다음에 바로 꺾인다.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가 학습해서 알고 있으면 이번에도 아, 이거 튀었어. 빨리 도망갈 기회야 하고 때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요런 부분에 대한 믿음을 돌리려면 호재성 기사가 나왔을 때 양봉으로 치고 버텨줘야 됩니다. 삼 퍼센트든 사 퍼센트든 상승폭은 중요하지 않아요. 상승하고 버텨줘야 된다는 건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렇지가 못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있을 때는 굉장히 피말리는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은. 보통 그냥 내리꽂거나 우하향 추세면은 그냥 버틴다 혹은 던진다 이건데, 뭔가 던질까 하면은 호재성이 나오면서 약간 기대감을 주면서 후려치니까 이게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현재 상황에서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근데 이제 그나마라도 희망적인 부분을 찾아보자면 지금 당장은 사실은 에이치엘비의 특효는 제가 볼 때는 호재성 기사가 아니라요, 공매도 금지거든요. 공매도 금지. 근데 공매도를 우리나라에서 뭐 완전히 금지하겠습니까? 그럴 리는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한시적 금지라도 나오면 에이치엘비가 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이게 지금 대차라든지 공매에 대한 부분, 전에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듯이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쵸? 그래서 공매도 한시적 금지 조치 정도만이라도 나와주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어, 투자 심리가 어쩌면 많이 개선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때까지 에이치엘비 기사가 연속적으로 나오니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나온 내용들은 사실은 그렇게 작은 호재는 아니라고 생각돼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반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고, 기술적으로 보면 이제 직전 저점을 깨는 음봉이 떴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을 또 배제할 수 없는 게 사실이고, 그쵸? 수급적인 부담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매도 한시적 금지 조치? 그 정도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반등할 가능성도 있고, 지금 에이치엘비는 사실 호재가 있냐 없냐 이런 문제보다는 수급과의 싸움이니까 공매도가 좀 언제 줄어드는지, 대차 잔고가 줄어드는지, 그리고 공매도 한시적 금지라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요런 부분들에 더 주목하셔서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됩니다.